이거라고. 자, 봐요. 여기 한번 자, 이십일 장 일 절 한번 다시 봐요. 한번 읽어봐요, 이거. 들어가고 이사야, 예.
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
자, 어, 그렇죠. 자, 이사야 육십오 장 또 봐요. 똑같아요. 육, 육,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.
보라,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
보라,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느니 이전 것은 기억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고, 이쪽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는 어, 또 보매 어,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 한 말이나 여기 이전 것은 기억나지 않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거든요.
이전 것은 기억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
또 좀 더 나가봐요. 요, 요쪽에 있고.